지역의 현안을 시시각각 다뤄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전남 지역의 많은 학교들이 재난과 안전으로부터 위협을 받고 있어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전남 학교 절반 이상이 도로와 보행로가 구분되지 않고 50년 이상 된 학교 노후 건물은 전국 최다를 차지하는 등 학생들의 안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남 지역 학교 가운데 절반 이상이 학교 내 도로와 보행도로가 구분되지 않아서 사고 위험이 많이 노출돼 있지 않습니까?
네, 전국적으로 보면 약 55.3% 정도는 학교 내에 보도와 차도가 구분이 됐어요. 근데 유독 전남 같은 경우는 지금 전남에 그 차가 다니는 학교가 총 679곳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 무려 60.7%인 409곳의 학교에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않아서 전국적으로 보면은 가장 불안전한 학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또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학교 안에 이제 차도와 인도가 구분이 안 돼서 좀 사고의 위험성이 있는데요. 최근 충북에서 한번 좀 사고가 나가지고 보행자가 크게 다치는 사고도 발생했고, 전국에 있는 초중고 중에 한 약 30% 정도가 차도와 인도가 분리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충북과 제주 같은 경우는 50%가 안 돼 있고, 저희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셨듯이 저희 전남은 60.7% 정도가 분리가 안 돼 있는데, 특히 문제인 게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 아니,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보행자들이 상당히 사고의 위험성이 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분리가 안 됐다는데 사고 위험성이 있고, 그래서 전라남도에서도 우선적으로 유치원, 초등학교부터 좀 분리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처럼 도로와 보행도로가 구분되지 않은 지역이 전남이 최다라고 하는데요. 지난해 가이드라인도 내려온 걸로 아는데 잘 시행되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네, 교육부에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주어가지고 2022년까지 보도하고 차도를 좀 구분을 해라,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줬는데, 사실상 예산은 지금 각 시도교육청에서 알아서 해라 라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에서 예산 지원도 해줘야 이 부분의 계획을 가지고 예산을 집행하면서 실시가 될 수 있을 것인데, 예산 부담은 각 그 시도교육청에 떠넘기고 있는 실정이라서 이 부분이 아직 시행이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처럼 지난해 이제 가이드라인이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시행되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그 초중고 중에서도 유독 초등학교가 더 분리가 안 돼 있어요. 우리 전남에 보면은 342곳의 초등학교 중에서 무려 202곳의 학교가 지금 미분리돼 있는 상태입니다. 좀 시급한데요. 그래서 시급한 이유, 첫 번째 이유는 지금 이제 우리 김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모든 행정은 뒤에 예산이 뒷받침이 돼야만이 그게 실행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산이 지금 교육부에서 내려오지 않고 가이드라인만 나왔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가장 이제 그 중요했던 것이 지금까지는 학교 내의 교통사고에 대한 우리 교육 당국이나 학교 당국의 인식이 가장 부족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이제 도교육위원회에서도 의회에서도 이런 잘못된 부분들을 진즉 지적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 이번 올해 국감에서 이 문제가 지적이 됐어요. 이 이후에 지금 저희 교육위원회에서도 저도 마찬가지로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전남은 약간 또 특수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남의 학교 중에 많은 학교들이 농어촌 또 소규모 학교입니다. 그러면 이제 작은 학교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차가 학교로 거의 들어가지 않았고 들어가더라도 한두 대 정도 들어갔어요. 이렇게 작은 학교다 보니까 굳이 보도와 인도를 구별해야 되는가 이런 문제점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도시권 학교도 많이 들어섰고 또 이제 우리 지역은 아니지만 학교 내에 교통사고도 있었기 때문에 우리 교육 당국에서도 이거에 대한 인식을 지금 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집행부에 요구했더니 10월경에 이제 우리 전남에 있는 학교 전수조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하고 나서 시급한 학교, 특히 유초등 중심으로 먼저 하고 또 시급한 학교부터 이렇게 공사를 진행할 겁니다. 네.
네, 이제 두 분 다 예산이 문제라고 지적해 주시고 또 이제 전남이라는 지리적 환경의 문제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등굣길, 등하굣길 안전 문제도 주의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도 잘 이렇게 대책이 마련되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예, 이제 먼저 우리 이 부분에 대한 문제점은 이제 인식을 다 했어요. 그러면 장기적인 방안과 단기적인 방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인 방안은 당연히 예산을 뒷받침해서 보도와 차도를 구별해야 되는데 그게 단기간에 모든 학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선 이제 당장은 지금도 초등학교 같은 걸 잘 하고 있지만 학교에 나가보면 아침에 등굣길에 나가보면은 일단 학부모회가 굉장히 고생이 많으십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직접 나가셔서 횡단보도마다 깃발을 들고 교통안전 지도를 하고 있어요.
녹색 어머니.
예, 그렇습니다. 녹색 어머니 등을 포함해서 그다음에 교문 앞에서도 하고 있고 또 대부분 학교에서는 또 요즘은 교장 선생님이시나 또 학생부장 선생님이 다 아침에 나오십니다. 나오셔가지고 이제 학생들 안전 지도를 하고 있는데 사실 지난주에 우리 그 CJ 헬로 TV 팀, 뉴스팀과 함께 목포에 있는 정명여중고를 한번 직접 아침에 나가보았습니다. 7시 반부터 8시 반까지 같이 이제 지켜보았는데 상당히 위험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이제 우리 목포의 시민들께서는 정명여고 거리를 다 이제 생각하시면 아실 겁니다만 그 도로가 굉장히 좁습니다. 좁고 또 학교 교문에서 학교 건물까지 가는 길이 굉장히 멀어요. 멀은데 이제 그 학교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일단 안쪽에 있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 출근할 차량들이 다 학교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고 또 아침이다 보니까 급식 차량이 또 자주 드나들더라고요. 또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아침에 우리 고등학생들, 중학생들 힘들잖아요. 그래서 학교 교문 앞에까지 이렇게 데려다 줍니다. 이 차량이 혼잡하기 때문에.
가봤더니 이제 우리가 미리 예고도 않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래도 교장 선생님 또 학생부장 선생님 여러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안전 지도를 하는데 학생부장 선생님이 굉장히 목소리 높여가면서 위험하다 위험하다 알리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날은 다행히 날씨가 좋았지만 비가 오거나 눈이 왔을 때는 굉장히 위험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좀 시급히 학교 내 보도, 차도 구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등하굣길 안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또한 지은 지 50년 된 학교가 전남이 전국에서 최다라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번에 이제 교육부에서 재난 위험 시설 평가를 했었는데 전국에서 약 30곳 건물이 안전이 우려가 있는 D등급이나 E등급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전남과 충남이 6곳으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에 경남, 부산, 세종, 울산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아무래도 전남의 경우에는 이제 보니까 완도라든가 신안, 장흥에 있는 학교 건물들이 이렇게 안전에 우려가 있다라고 평가가 됐는데 좀 소규모 학교이고 또 오래된 학교이다 보니까 좀 건축 연수가 오래되다 보니까 좀 노후화돼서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또 추가적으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우리 전남이 농어촌 학교도 많고 도시 학교도 꽤 있긴 하지만 굉장히 오래된 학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뭐 이제 우리 시청자들 자기 모교 한번 생각해 가보시면요, 거의 이제 1, 2년 사이에 100년이 넘는 학교들이 꽤 나올 겁니다. 100주년, 개교 100주년인 학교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학교일수록 건물이 당연히 노후돼 있지요. 돼 있고 이제 이 노후된 건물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쓸 수는 2등급 돼버리면 쓸 수는 없고 다시 개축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막대한 예산이 투입이 돼야 됩니다. 중앙투자심사 교육부도 받아서 통과돼야 되고요. 거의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200억, 300억 이상의 돈이 필요합니다. 한 학교를 다시 짓는데. 그래서 애로점이 상당히 많고요. 제가 사실 목포 지역에 있는 한 사립고도 가봤더니 이게 이제 D등급이에요. 응? 학교 건물도 위험하고 오죽하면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수능 시험장으로 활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학교는 수능 시험장으로 활용 불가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해당 학교에서 수능을 못 볼 정도로 노후됐는데도 불구하고 D등급은 이제 2등급이 돼야 개축을 쉽게 할 수 있는데 D등급은 지금 중간 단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하지만 당장 이 건물을 부수고 다시 개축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건물일수록 우리 교육 당국에서 이제 안전에 유념해야 되는데 학교 건물 같은 경우는 지금 집단 수용 시설 아닙니까? 만약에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학교에서 만약에 건물이 붕괴된다면 어마어마한 인명피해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교육 당국에서 좀 세심하게 D등급일지라도 웬만하면은 개축 쪽으로 가는 방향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100주년 되거나 50주년 되거나 이런 건물들이 노후화될수록 학생들의 안전과 직결돼서 얼마나 위험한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지난 도정질의 때 나왔던 소방안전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학교 내 도로폭이 좁아서 소방차 진입이 불가하거나 또 스프링클러도 미설치된 곳이 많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 지난 도정 질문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학교를 조사해서 자료 받아봤는데, 안타깝게도 전남의 16곳의 학교가 그 화재가 발생했을 때 물론 소형 소방차는 들어갈 수 있지만 이제 요즘 학교 건물도 4층, 5층 되는 학교도 있어요. 그런데 대형 펌프차 이게 들어갈 수 없는 학교가 16곳이 지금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전남의 소방본부장을 이제 발언대에 모시고 이에 대한 대책을 요구했고, 소방본부장도 이거의 문제점을 인식하고요. 이제 학교 이제 안 같은 경우는 우리 교육당국에서 이렇게 도로폭을 넓히면 되지만 학교 밖 도로는 이제 지자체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자체와 교육당국과 이제 협력해서 곧 개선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그다음에 스프링클러 부분도 이 문제도 사실은요, 이제 지난해 행정감사 때 저희 교육위원회에서 지적을 했던 사항입니다. 그런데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가 전국의 설치율에 비해서 전남이 전국 평균이 21.6%인데 12.6%로 또 가장 낮아요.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전남의 학교 안전 지표가 다 낮습니다. 거의 꼴찌 수준인데, 특히 이제 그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우리 장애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 아닙니까? 그럼 무엇보다도 물론 일반 학교의 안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특수학교는 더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작년에 우리 교육위원회 김경자 의원이 집중 질의를 했어요. 전남에 있는 특수학교 8곳이 있는데 이 중에 스프링클러가 설치된 곳이 한 곳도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고, 또 집행부는 이제 보완하겠다고 했는데 올 행정감사가 곧 10월 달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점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스프링클러도 아마 많은 예산이 들어갈 겁니다. 이제 일시에 다 할 수 없지만 위험한 학교, 특수학교 중심으로 먼저 시작해서 조만간에 전국 평균 이상으로 높이도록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지자체와 소방당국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학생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협의를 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일 내에 배치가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언제쯤 설치가 완료될까요?
네, 이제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천장 쪽을 통해서 해야 되는 좀 큰 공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언제쯤 하겠다라고 확답은 아마 집행부도 못할 겁니다. 저희 이제 의회에서는 강하게 이제 요구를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럼에도 우리 전남에 있는 이제 특수학교 8곳이 있는데 이곳이 지금 한 군데도 안 돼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지난 행정감사 때 우리 교육위원회 김경자 의원도 강하게 질책을 했고 그에 따른 보완을 하겠다고 집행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다 하면 좋겠지만 이제 특수학교 아니면 유치원, 초등학교 먼저 좀 더 위험할 수 있는 대상이 있는 그 학교 중심으로 해서 이제 저희들이 강하게 요구하겠지만 안타깝지만은 이제 예산이라는 것이 한정돼 있고 또 쓸 곳은 많아서 좀 그렇습니다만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조속히 모든 특수학교를 포함해서 학교에 스프링클러가 설치되도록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스프링클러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예. 예. 화재 소식을 보면 스프링클러가 초기에 화재 진압에 큰 효과를 발휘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좀 설치가 돼야 될 것 같고, 이혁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특수학교 전국 설치 비율을 보면 40%인데 전남에 아직 한 곳도 설치가 안 됐다는 게 큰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이 재난에 취약한 지점이기 때문에 시급하게 설치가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또 시급하게 설치가 안 되는 이유를 보면 사실은 지금 이 관련 법들이 학교나 어린이집에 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도록 규정하는 법안들이 지금 국회에 계류 중인데, 사실 이번 국정감사 이런 것도 보셨지만 <laughs> 정치인들이 본인들 뭐 정쟁만 하느라고 이런 민생과 관련된 법안들을 빨리 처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법안이 빨리 좀 처리가 돼야 이분도 시행이 좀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이제 석면 제거 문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봐야 할 것 같은데요. 1급 발암물질인 석면 제거가 전국 최하위가 전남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학생 안전과 직결되어 있는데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예. 이게 석면 제거율은 지금 이제 제거 속도가 좀 느린 편인데, 교육부에서 처음에 이제 당국 애초에 2027년까지 전국의 석면을 다 제거하겠다 이런 계획을 잡고 시행을 했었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연도를 바로 정해서 그때까지 뭐 숫자적으로 빨리 밀어붙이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거는 속도보다는 안전, 빨리빨리보다는 좀 안전하게 석면 제거 사업이 진행돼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석면 제거 사업을 이제 하려면은 뭐 방학 중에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공사를 해야 되는데 시기적인 문제점도 있고, 또 이 공사를 잘 할 수 있는 업체가 그렇게 많느냐 이런 문제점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정해진 그 시기에 정해진 어떤 이거 제거율을 높이려고 급속도로 하게 되다 보면은 부실 공사 우려가 있고 다시 또 공사해야 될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이 현장에서 석면 제거를 하는데 현장 감독하는 분들이 별로 없다고 해요. 공사 중에 뭐 현장 감독이 있는 사람이 그 공사하는 곳이 뭐 5%밖에 안 된다. 그리고 또 공사를 해봤더니 석면이 또 비산이 되고 다른 위험이 있어가지고 공사를 중단하거나 원상 회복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거 제거 속도보다는 어떻게 좀 안전하게 제거하는데 좀 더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거 속도보다는 이제 안전하게 석면 제거가 실시되어 시행돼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이제 석면 제거가 전남이 전국 최하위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잘 석면 제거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또 석면 제거율도 전남이 또 꼴찌네요. 전국 평균이 33.2%인데 전남은 21.9%. 석면도 마찬가지로 저희 교육위원회에서 늘 지적했던 사항입니다. 그리고 관련 예산도 확보했고요. 그런데 석면 제거는 단순히 교실 위에 있는 천장만 뜯어낸 게 아니라 보면 교실 위에 천장에 그 에어컨이나 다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냉난방기를 동시에 이제 제거하고 설치하는 그런 큰 공사입니다. 그런데 이제 큰 공사인데도 불구하고 공사를 할 수 있는 시기가, 기간이 오로지 여름방학, 겨울방학 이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속도를 내고 싶어도, 예산을 확보해서 속도를 내고 싶어도 기간이 한정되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솔직히 그런 이제 문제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공사할 때 위험성, 그러니까 공사할 때 그 절대 그 석면 먼지가 밖으로 유출되지 않도록 다 밀봉을 하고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그 공사를 하는 업체 수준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업체가 그렇게 많은 것도 솔직히 아닙니다. 아무튼 석면 제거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위원회에서도 계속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좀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물론 속도를 내면서 변호사님이 지적했던 그런 안전성까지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속도도 중요하긴 하지만 안전성에 가장 크게 중점을 두고 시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말씀 저희가 나눈 것처럼 학생 안전과 직결된 것마다 전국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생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도 이제 기본적인 것도 제대로 시행되지 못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현 장석웅 교육감의 어떤 주민 만족도는 계속해서 전국 1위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이 교육감 만족도가 1위라는 것은 그만큼 교육이 행정이 잘 돌아간다는 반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전국에서 발표하는 교육 지표는 전남이 계속 꼴찌입니다. 교육 지표, 즉 안전지표, 방금 나왔던 석면 제거율, 뭐 보차도 구분율 또 꼴찌지만은 학력 부분에 있어서도 수능도 꼴찌, 작년도 꼴찌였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대부분의 교육 지표가 최하위인데도 불구하고 교육감의 어떤 지지도는 굉장히 높아 1등을 달리고 있어요. 좀 역설적인 이야기지만, 근데 제가 문제점을 살펴봤더니 지금 주민들은 만족한 게, 보세요. 이제 민선 3기 들어서서 이제 무상교복, 중학교 무상교복 했고, 또 고등학교 무상교복도 내년부터 시행될 겁니다. 아직 예산 확정 안 됐지만 거의 그렇게 가고 있어요. 내년부터 우리 전남에 있는 모든 고등학생들, 신입생들에게 30만 원 상당의 무상교복도 지급할 겁니다. 또 고등학교 신입생 무상교과서 10만 원씩 지급을 해왔습니다. 또 전국 최초로 우리 전남만 고등학교의 1, 2, 3학년 전부 무상교육 등록금을 대주고 있습니다. 전남만. 그러니까 이런 정책들이 복지 우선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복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전남의 환경이 열악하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우리 교육 복지 쪽으로 집중한 거 아닌가. 이제는 현장의 변화를, 학교의 변화를 정말 이끌어내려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복지도 중요하지만 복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학생들의 안전이지 않습니까? 안전이고 또 학교의 가장 근본적인 또 목적은 그렇게 봐요. 학부모들이 원하는 것은 물론 복지 해주는 것도 좋지만은 자녀들의 학력을 높여서 더 나은 상급학교 아니면 자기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대학에 진학하는 것을 학부모들은 제 일로 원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좀 균형이 있는 그런 교육 행정을 통해야지 이런 이제 어떤 한쪽으로 기울이는 쪽이, 기울어지는 쪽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학생들이 쾌적하고 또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학교 내 안전사고가 발생할 경우 대형 인명피해까지 이어질 수 있어 안전불감증을 해소하고 즉각적인 보수와 지속적인 점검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